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입니다.
우경이다.
오늘은 제가 바이시클 카드 두 개를 준비해봤는데요. 제가 오늘 기술을 배울 거예요. 어떤 기술인지 볼게요. 잠깐만요. 볼게요. 한번 어떤 기술인지. 와!
여러분, 저 어때요? 저 어때요? <laughs> 저 어때요?
이 기술 배워볼 건데요.
저 어때요?
이 기술은요, 제가 다음에 할 건데요.
저 어때요?
우경이 형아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볼게요. 얘기해 주시오.
오빠 깜짝.
저리 가, 저리 가. 영상 찍지 마.
안 할게. 저는 우성이를 마술을 잘하니까
네, 저는 원래부터 마술사였습니다.
내 거든. 내 거는. 이제 이거 필요 없어. 이거
여러분들, 카메라가 떨어졌습니다. 여러분들, 다음에 제가 꼭 이거 토요일에 요 섞는 기술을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자, 보세요. 잠깐만요. 자, 갑니다, 여러분. 자, 보세요, 여러분. 구독해주세요. 구독 버튼. 구독 버튼.
안녕하세요.
그럼 여러분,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안녕.
좋은 하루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아프면 안 돼요. 건강하셔야 돼요.